오빠 33인데 얼굴하고 그거는 20대 초반 같은데.
그거 잠깐만, 그거 네가 내 봤냐 그거? 아 잠깐만 타임. 아 잠깐만 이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두루치기랑 그런 사이 아니에요. 아 잠깐만 타임. 미쳤나 이 두루치기 두루두루 첩불라마 진짜 돌았나 진짜. 야 네가 내 그거를 봤냐? 아니 네가 내 걸 봤어? 너 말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마. 잠깐만 타임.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거북아 거북아 뭐하니? 아니다, 여우인가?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밥 먹는다. 무슨 반찬? <laughs> 그거 맞지? 술 취한 아빠 같다고? 술 취한 아빠는 이렇게 안 하지. 일단 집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뽀뽀 30번. 술 취한 아빠는 이렇게 조용하지 않지. 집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뽀뽀 30번 먼저 시작하지. 이 새끼들 자식들이 말이야. 잘 지냈어? 어? 형 오는 동안 별일 없었나? 어? 지상열? 어 아니야.
지상열?
아니야. 잘 지냈어? 밥은 먹은 가방. 일렉 가방 개쓰레기. 다 같이 따라해라. 일렉 가방 개쓰레기. 알겠다고 해!
제시카님 슈퍼채팅 300원 감사합니다.
자식아! 아노 아노 아노! 잘 지냈어? 나 안 보고 싶었어? 어? 잘 지냈나 얘들아?
아 진짜 술 취한 것 같은데.
형 오랜만에 박연희 성대모사 해줄 수 있어.
박연희 성대모사?
왕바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나 물어볼 거 있는데.
물어봐. 대신 살살 물어. 아웅. 미안합니다.
어제 영상 hey you yeah you 이게 뭐얌 히히으.
Hey you! Yeah you!
Hey you. Yeah you. 이거는 아 뭐랄까, 내가 아직 건강하다는 증거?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라고 해야 될까?
채팅창 보니까 다들 건강해 보인다.
아무튼 제시카야, 오빠의 건강한 상태 유무를 걱정해줘서 고맙다.
오빠 33인데 얼굴하고 그거는 20대 초반 같은데.
그거 잠깐만, 그거 네가 내 봤냐 그거? 아 잠깐만 타임. 아 잠깐만 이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두루치기랑 그런 사이 아니에요. 아 잠깐만 타임. 미쳤나 이 두루치기 두루두루 첩불라마 진짜 돌았나 진짜. 야 네가 내 그거를 봤냐? 아니 네가 내 걸 봤어? 너 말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마. 잠깐만 타임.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너희들이 이 방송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야 이제 나한테 후원 채팅으로 잠깐만 하지 마라. 나도 직업병이라서 잠깐만 잠깐만 소리 들으면 나도 모르게 outro가 나와.
오해 마세요. 저 남자고 여자 좋아합니다. 키키키.
나 제 순간 여잔 줄 알았어. <laughs> 여러분 해명할 필요 없죠? 해명할 필요 없죠? 제 남자예요.
먹혔으면 먹었다고 인정을 해. 그게 뭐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럴 수도 있지. 미쳤나 진짜.
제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미쳤나 진짜.
오해하네요. 저 형이 남자를 좋아할 뿐.
나 남자 안 좋아해.
KUSU 그거 어디 쳐야 나와? 알려줘.
그만해 이제부터. Hey you 19금 드립 하지 마세요. 아 진짜 미친놈들.
아트유튜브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2,000원 감사합니다. 미친놈들 돌았나. 나 배틀그라운드 전문 유튜버야.
우주라는 일곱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12,000원 감사합니다.
두루치기 두루두루치기치기 두루두루치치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그만.
여러분 두루치기 할 때 그 치기가 그 치기가 아니에요. 아 잠깐만 그만 잠깐만. 12,000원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만. 나 이제 드립 안 한다. 이제 너희들 이제 그만해 알겠어.
나 지금 게임 시작하고 14명 남을 때까지 배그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제발 그만둬 이놈들아. 7살 조카가 이게 무슨 말이냐고 묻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얘들아 그만해 이 미친 진짜 그만해 좀 제발 좀 진짜. 7살 조카가 이게 무슨 말이냐고 묻잖아!
형 다음엔 누굴 먹을 거야? 키키. 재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밤샌다는 게 두루치기 생각에 잠을 못 이룬다는 거였노.
<laughs> 나 세상에서 가장 힘든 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에?
형 그냥 하나 틀어주고 끝내자. 형 방송 갑자기 성방됐는데 어떻게 생각해? 키키으. 그리고 설명 좀 정확하게.
솔직히 였으면 다 설명했지. 였으면 설명 하나도 남았지. 얘들아 잠깐만. 이거 뭐냐고 묻지 마. 얘들아 잠깐만. 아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 재균아 잠깐 잠깐 타임 타임. 형이 미안해. 전국에 잠깐만 1대1이잖아. 미친놈들아 지금 게임 좀 해야 돼. 1대1이잖아. 아 얘들아 1대1이잖아. 아 왜 그래 진짜. 나 방송 정지 먹기 싫단 말이야. 닥쳐 좀 얘들아. 저 있다. 저 집 안으로 들어갔어. 잠깐만 저 집 안으로 들어갔다. 요 집 들어갔거든. 그러면 여기 나와서 아마 이쪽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좀 버티자. 일단은 좀 버티고. 뭐야 나왔다.
슈퍼미 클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형 이참에 컨텐츠 바꾸는 거 어때? 야방으로 뽀뽀를 날리는 얼굴 뽀뽀를 날리는 얼굴.
와 이게 안 죽어? What the fuck man. <laughs> 얘들아 너희들 형 치킨 먹은 거 지금 좋아? 아니면 자꾸 딴 얘기하고 싶어? 치킨 먹은 느낌이 하나도 안 나거든 지금. 내가 이번 판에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 형 19금 걸자 얘들아. 뭘 19금을 걸어? 어? 그만해. 미친놈들 진짜. 얘들아 <laughs> 배그 미션 주세요. 아무나 제발.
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배그 미션 주세요.
형아 치킨 하나 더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적 찾을 때마다 hey you yeah you 외치기.
그게 미션이라고? 안 해. 내 이미지가 어떻게 내려됐지?
난 안 될 것 같아. 조카 재우고 온다.
전국에 계신 조카를 데리고 보시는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쇼마쇼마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나 너무 힘들어. 나 방송 종료하고 싶어. 나 너무 힘들어. 어떡하지? 이걸 분위기를 빨리 전환시켜야 되는데. 아
보고 있나? 시미켄 계속 봐라. 곧 있으면 재민TV가 따라간다 기대해.
근데 진짜 시미켄 유행할 때 진짜 시미켄이랑 합방하려고 했어.
나는 나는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시미켄이랑 합방하자 어때?
아니야.
나는 야갱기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아니야. 왜?
형 치킨 먹는 거 간만에 보고 싶어. 10만원 줬는데 꼭 치킨 먹어줘 알겠지? 기대하고 밤새 볼게. 그래서 여자친구 언제 사겨? 치킨 먹어 당 신 지 켜 보 개 어.
뭐야 얘들아!
갓, 야, 깨끼, 갓 깬끼, 잠깐만. 갓 깬끼, 갱끼 지켜봐.
M 아코드님.
근데 밤새도록 지켜봐야 할 수도 있어. 내가 치킨을 잘 못 먹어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밤새도록 지켜볼 수도 있다. 걱정하지 마라, 알겠지?
나는 야갱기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왜 이래?
우리 형 잘한다. 우리 형 화이팅. 나 형이 갓갱기에 진 거 넣어줘 친구한테 자랑하게. 나도 각경상도 붙잡냐.
야, 각형상도 부산이가. 내 부산이가 왜 친구 아이가?
가킹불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채팅에 한 번씩 보면은 형이 이거 잠깐 여담이야. 너희들 그냥 한번 후원 없이 들어봐. 형이 쟤 뭐야?
좋은데 300? 좋은데? 좋은데. 아무튼 간에 잠깐 여담으로 말을 해보자면, 깽깽!
나는 야갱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무튼 간에 여담을 잠깐 해보자. 여담 좀 하자. 후원 좀 하지 마라 도라이들아. 돈이면 단주 하나. 다긴 해. 아무튼 간에 여담을 해보자면 형이 게임을 하면서 후원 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에 사람인데? 최근 한 일주일 정도 진짜 눈에 띄게 엄청 많이 자주 보이는 닉네임이 있어. 좀 긴 닉네임인데 그 친구는 이제 한 번씩 생방 킬 때마다 오늘도 그 친구 왔나? 그 친구가 굉장히 형 방송을 열심히 보고 리액션도 엄청나게 하고 되게 재밌게 봐.
만종성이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재밌게. 5,000원 감사합니다. 저 있네. 재민이는 카와이 대추네. 저 친구 엄청나게 형 방송 많이 봐주고 엄청나게 리액션 많이 하고 형이 그 채팅을 읽든 말든 그냥 계속 리액션 해주고 되게 고맙더라고 친구가.
아유 못생겼다.
저 친구는 내가 보든 말든 신경 안 써. 그냥 좋은 거야. 그냥 내가 좋은 거야. 크크크크크 이러고. 아, 되게 보면서 나 저 친구 보면서 막 웃음 되게 미소 많이 지었거든.
저런 팬 놔두고 두루치기랑 헤이유나 하고 있으니 쌍지질.
3대1이네 이거?
김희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예.
3대1이야? 아, 큰일 났다 이거. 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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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한 명.
민부캠핑TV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지희 아들내미가 제 폰으로 이 채널 보나 보네요.
나이스!
실시간 딱 보고 있는데 웃긴데 웃기긴 한.
아, 뭐 별거 없네. 별거 없네.
만종성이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넣지 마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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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